여러분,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에 살고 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이라면 당연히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확신하며 기다리는 재림신앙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종말에 관련해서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 중 하나인데요. 그렇다 보니 이 종말의 징조는 무엇이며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인가에 대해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은 이렇듯 다양한 궁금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마지막 때의 징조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선 요엘서에서 마지막 때의 징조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요엘서 2장 1절에서 2절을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로 없으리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미국의 목사들의 목사라고 불리우는 존 맥아더 목사님을 비롯한 미국 유명 신학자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서구사회, 특히 서구의 기독교에 강조하시려는 몇 가지 이슈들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45년에 세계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이 세계 패권국이 되자 성경적 세계관을 가진 미국의 대통령과 정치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유물론 사상에서 만들어진 공산주의와 대적을 한 것이었죠. 그래서 미국의 40대 대통령이었던 레이건은 미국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마태복음 5장 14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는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냉전시대 때 공산주의를 대적할 때 이 구절을 가지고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21세기에 들어서 미국 교회도 빠르게 쇠퇴하고 마지막 때의 신자들에게 들으라고 말씀해 주신 요엘서 2장에 나와 있는 하늘에서 울리는 나팔 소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신호들은 언론에서조차도 거의 매일 대서특필되고 있지만 그 소리를 들을 만한 사람조차 세상의 미혹으로 인해 거의 없어지고 있다는 것이 오늘날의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엘서 2장에 나와 있는 마지막 때의 특징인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로 없으리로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먼저 에베소서 6장 13절을 보면 너희가 악한 날에 버티어내고 모든 일을 행한 뒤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악한 날에 버텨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한 날에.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5절을 보면 조심해서 주의 깊게 앞뒤, 전후, 사방 전체를 잘 보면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런 걸 보면서 마지막 때에 이런 징조들을 파악하고 그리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33회 프랑스 파리 하계 올림픽이 7월 26일 개막했습니다. 프랑스에서 1924년 파리 올림픽 이후 100년 만에 개최된 하계 올림픽으로 프랑스 입장에서는 남다른 의미를 갖는 행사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올림픽은 개막식부터 행사 진행까지 여러 구석에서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아주 잘 보여주는 컨셉이 짙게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마리 앙뚜아네트의 등장, 이교적이고 소수자들의 등장 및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사망이라고 불리우는 말, 그리고 우상숭배의 상징인 황소가 등장하는 방식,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뭔가가 많이 뒤틀린 최후의 만찬 등 여러가지 이유를 명분 삼아 유럽 구체제 전통 및 기독교 문화 전통을 비판하는 듯한 퍼포먼스들이 여러 곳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전세계 관람객 및 시청자들은 불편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 문화예술 선도국가를 자처하던 프랑스가 올림픽 개막식에서 이렇게 유치한 예술적 감각을 보여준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는다는 반응인데요. 게다가 행사 진행상으로도 원칙 없는 모습이 여러 곳에서 발견이 되었는데요. 무엇보다 과거 다른 체급에 있던 복싱 선수가 경기에 대거 출전하는 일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에 여성 선수들이 제대로 된 경기를 치러보지도 못한 채 어떤 선수는 40여 초 만에 정말 순식간에 기권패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프랑스 올림픽이 유독 난해한 예술성과 경기 운영 양태를 보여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 때의 특징 중 하나인 소수자들의 활발한 활동이 이제 우리가 9시 뉴스에서 아주 쉽게, 그것도 파리 올림픽에서 일어나는 세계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는 여러 가지 마지막 때에 관련된 모습을 많이 보이는 데는 프랑스만의 독특한 문화사적 배경이 큰 몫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2024년 현재 프랑스에서는 아주 큰 두 가지의 세력이 연합이 되어서 나라 전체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이들이 연합하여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적용되는 법도 만들고 선거도 하고 사법 시스템에도 들어가 있어서 판결까지 하는 큰 세력 두 개가 존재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소수자들의 활발한 활동과 이들과 더불어 연합을 하고 있는 세력이 한 가지 더 있는데, 과연 그 세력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프랑스는 유럽 전체에서 가장 많은 무슬림 인구가 사는 나라입니다.
프랑스의 기본 이념은 자유, 평등, 박애인데 이것이 인본주의의 사상을 이루고 프랑스 혁명의 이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유의 나라가 어떻게 근본주의 무슬림들이 유럽에서 가장 많이 사는 나라가 되었을까요? 미국의 유명 싱크탱크인 퓨 리서치에서는 앞으로 40년도 안 돼 전 세계에서 이슬람교가 가장 많은 신도수를 가진 종교가 될 것이며 특히 유럽은 10명 중 1명이 무슬림이 될 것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에 따르면 2010년에서 2050년 사이 무슬림 수 증가율은 무려 73%로 이는 기독교인 수 증가율인 35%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특히 무슬림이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지역은 유럽으로서 보고서는 2050년까지 유럽 전체 인구의 10%가 무슬림화 될 것이라고 내다보기도 하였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서도 무슬림 인구는 크게 늘어나는 추세로서 현재 미국 내 무슬림은 전체 인구 중 약 0.9%를 차지하고 있지만 2050년쯤에는 무려 2.1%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서는 예상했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미국 영주권을 받은 무슬림 이민자가 1992년에는 5%에서 2012년에는 10%로 늘었다라고 분석을 하였는데요. 이 조사를 가지고 존 맥아더 목사님을 비롯한 미국의 유명 신학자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경의 마지막 때에 대하여 전 세계적으로 힘든 시기, 전염병, 환경의 재앙, 예수님의 재림 등의 다소 막연한 생각을 갖고는 있지만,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 특히 성경을 꾸준히 읽는 사람들조차도 마지막 때에 관해 자신들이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지 못한다라고 본인들이 목회를 하시면서 느낀 점을 언론에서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맥아더 목사님은 요엘서 2장에 나와 있는 마지막 때의 특징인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의 주인공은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 결과를 근거로 제시하면서 바로 무슬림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였습니다. 실제로 오늘날에도 무슬림들은 전세계 각지에서 요엘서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슬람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종교일 뿐 아니라 특별히 미국, 캐나다, 유럽 내에서도 그렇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세계 평화를 위해 많은 국방비를 사용하면서 평화 유지를 위해 노력했던 천조국 미국이나 그 미국과 동맹국인 캐나다, 유럽 등에서 무슬림들이 늘어나면 당연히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표를 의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나라의 정책 또한 자연스럽게 무슬림을 대변하는 쪽으로 흘러갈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이슬람의 연간 성장률은 대략 4%이지만 지난 몇 년 사이 8%까지 높아졌을 것이라고 믿을 만한 강력한 근거들이 잇따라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매년 수만 명의 미국인들이 이슬람으로 개종하는데 2001년 이전에는 대략 2만 5천 명의 미국인들이 해마다 이슬람으로 개종한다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리 많지 않은 것처럼 들리겠지만 몇몇 미국인 무슬림 성직자들에 따르면 이러한 연간 수치는 9.11 사건 이후로 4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슬람으로 개종하는 미국인의 85%가 흑인이라는 점입니다. 심지어 미국의 백인 기독교인들은 이러한 현상들을 흑인 기독교인들만큼 충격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이슬람이 도심 지역을 완전히 휩쓸고 있는데 이것은 슬프게도 미국 교회의 단절과 와해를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슬람이 기독교보다 더 빨리 성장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단순히 높은 출산율 때문입니다. 무슬림들은 기독교인들보다 더 많은 자녀를 갖습니다. 이슬람 성장의 주요 원천은 개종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이슬람은 기독교보다 빠르게 확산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부정할 수 없는 이 이슬람의 전 세계적으로 중요성을 교회가 완전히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중요한 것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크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종교의 신조들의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특히 이슬람이 머지않아 세계에서 가장 큰 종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슬람은 기독교를 추월하여 세계에서 가장 큰 종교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하지만 신실한 기독교인들 사이에서는 세상의 미혹과 유혹 때문에 개종이나 혼합신앙이 일상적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이슬람에 관한 최신 뉴스와 더불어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마지막 때에는 이슬람과 더불어 어떻게 세상이 흘러갈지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시리즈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성경에서도 마지막 때의 주요 양상 중 하나로 소개하고 있는 내용은 크게 배교하는 일, 곧 세계 곳곳에서 기독교 신앙을 버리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슬람이 어째서 알라가 자신들을 기독교보다 열등하게 두었는지 갈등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기독교인들도 왜 하나님께서 이슬람의 규모나 영향력에 있어 기독교를 추월하게 허락하셨는지 갈등하게 되는 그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론 진심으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현재 상황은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이러한 흐름을 돌이킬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세계적인 차원의 의미 있는 부흥, 곧 유례없는 폭발적인 부흥뿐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지금은 이러한 흐름이 미국에서 막 시작되는 중이기 때문에 유례없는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될 교회들에게 어떤 약속들이 있는지 알리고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일시적일지라도 이슬람은 이제 미래입니다. 교회가 이것을 현실로 직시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슬람은 다음 100년 동안 20세기의 공산주의와 같을 것이다 라고 과거 철의 장막으로 성경을 밀반입했던 브라더 앤드류가 1994년에 기독교 고전인 하나님의 밀수꾼에서 말한 그대로입니다. 이러한 예측을 통해 레이건 대통령이 먼저 믿게 된 자로서 신념으로 가지고 있던 말씀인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산 위에 있는 도시가 숨겨지지 못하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지막 때까지 미국과 또한 미국 다음으로 교회가 많이 세워진 대한민국에까지 지켜주시기 위해 우리는 항상 기도하며 성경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어두운 세상의 소리가 들려와도 끝까지 올바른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